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육일입니다. 어, 팔공산 응추리에서 이제 출근했다가 퇴근하는 길인데, 어, 길섭에 어, 이런 꽃들이 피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온 꽃이 뭔가 한번 확인해 보려고 들어봤습니다. 어, 생김새는 분꽃을 닮았네요. 그리고 관목이고 밑에서부터, 어, 올라오는 어, 수피가 회갈색으로 돼 있고, 그리고, 어, 신초는 조금 붉은 빛이 나네요. 아, 요거는 분꽃나무입니다. 분꽃나무. 어, 분꽃나무는, 어, 우리나라 전국에 이 분포에 산재하는데, 어, 특히 서해안 쪽에, 어, 많이 자생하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여기 팔공산 응추리에도 이렇게 분꽃나무가, 어, 제법 많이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 분꽃나무, 분꽃나무 원산지는 한국입니다. 아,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뭐 이런 데 분포를 하고 있는데, 에, 어, 요거는 원산지가 지금 한국으로 되고 있고요. 어, 꽃의 개화 시기는 사, 오월이며 연분홍색의 꽃이 핀다. 어, 꽃은 잎과 동시에 피는데 지난해 가지의 끝이나 한 쌍의 잎이 있는 가지 끝에 모여가 달립니다. 꽃은 향기가 있고 꽃받침은 다섯 개로 갈라집니다. 에, 제가 이 차 타고 지나가다 보니까, 어, 꼭 그 멀리서 보니까 라일락 비슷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이 꽃이 뭔가 싶어가지고 가봤죠. 저때 가보니까 요렇게 피는데, 예, 키는 한 이 미터 정도까지 자라는데 여기는 보통 한 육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 정도 자란 것 같아요. 어, 바위 틈에서 이래 자라고 있더라고요. 어, 잎 모양은 끝은 갸름하면서 뾰족한 넓은 달걀 모양이며 가장자리에 불규칙한 잔톱니바퀴가 있습니다. 아, 앞면에 별 모양으로 갈라진 잔털이 드문드문 있고 뒷면에는 빽빽이 잔털이 있습니다. 아, 열매는 달걀 모양 원형이고 식용이 가능하며 구월에 검은색으로 익는데, 에, 이것도 저, 저것처럼 저 보리, 보리수처럼 이래 먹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먹어보진 않았습니다. 원래는 한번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그 햇볕이 잘 드는 산허리에서 다른 관목들과 함께 자라는데, 토양은 보습성과 배수성이 좋고 적당히 비옥한 곳에서 생육을 어, 왕성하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내한성과 내염성이 강하여 도시 내에는 물론 어, 해안가에서도 생육이 어, 양호하게 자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시 내에 자란다 그러면 도시공원이나 뭐 이런 데도 심으면은 향기도 있고, 그리고 새들도 유인할 수 있는 그런 열매가 달리니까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내염성과 내한성이 강하니까 오염에도 버틸 수가 있고, 그런 생각이 드네요. 햇볕이 잘 드는 산허리에서 다른 관목들과 함께 이래 자라는데, 여기 팔공산에는 응추리가 북사면이잖아요. 그래서 햇볕이 많이 들지 않는 곳인데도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네요. 번식은 실생 및 삽목으로 하는데, 실생이라는 건 씨를 뿌려가지고 그 씨에서 종자에서 싹이 터가 나는 걸 실생이라고, 삽목은 꺾꽂이나 이런 걸 삽목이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요거는 옆에서 맹아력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예, 저게 많이 나기 때문에 잔, 잔 그 저것들이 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어, 포기 나누기, 뿌리 나누기를 하면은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무성생식으로 해서. 어, 실생은 가을에 채취한 종자를 이 년간 노천 매장하였다가 이른 봄에 파종한다. 그러니까 이 년간 노천 매장한다는 이야기는 어, 쉽게 싹 트지 않는 거다. 그래서 겨울을 두 번을 거쳐야만이 싹이 나는 그런 어, 이 특성을 가지고 있고, 삽목은 어, 초여름에 미숙지를 채취하여 어, 녹지 삽목을 한다. 음, 그러니까 뭐 어, 제가 작년에 했던 뭐 벼룩나무나 안 그러면 저, 저 영산홍이나 아니면 개나리처럼 그렇게 어, 잘라다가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잘라다가 어, 밑, 밑에는 싹 다, 예, 저거를 띄고, 어, 잎사귀하고 꽃을 띄고 맨 위에 꽃이나 잎사귀를 한두 개 놔두고 그 다음 십 센티미터 정도 묻어가지고 물을 자주 주게 되면은, 어, 초여름에 어, 다시 날 수 있다. 이래 보이네요. 제가 이걸 해보지는 않았지만 대충 다른 것하고 이렇게 비교해보자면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분꽃나무의 특징은, 에, 작은 가지야 겨울눈에 털이 빡빡하게 나 있다는 것. 겨울눈을 보시다시피 이렇습니다. 잎과 달걀 모양의 원형의 잎은 크기가 삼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그러니까 어, 손가락 길이 정도 되더라고요.
에, 그리고 꽃은 사월에 잎과 동시에 에, 짧은 가지 끝에서 일에서 일 점 사 센티미터 크기의 연한 자주빛을 띤 붉은색 꽃이 핀다. 어, 서양인들이 좋아하는 어, 그런 은은한 향이 나는 게 특징이고요. 어, 꽃을 봐서는 저는 분꽃인 줄 알았습니다. 아, 분꽃처럼 이렇게 나 있더라고요. 그리고 분꽃은 인동과의 낙엽 관목으로 우리나라와 일본 등지의 산기슭 양지바른 곳에 자생을 하는데, 어, 꽃 모양이 분꽃을 닮았다고 해서 이제 분꽃이라 한다. 아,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열매는 과실로서 이 먹을 수가 있다는 거. 어, 그리고, 어, 분꽃에는 에스쿨레틴이라는, 어, 성분과 카테킨이라는 성분, 그리고 칼슘과 비타민씨가 아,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분꽃은 예로부터, 어, 민간과 한방에서는 꽃이 달린 원줄기와 잎을 채취해 가지고 그늘이 말른 후, 어, 감기와 소염과 상처 등의, 어, 약재로 썼다고 합니다. 어, 분꽃나무는 급체로 인한 복통, 소화불량에 사용하고 기생충을 구제하는 데 썼다고 합니다. 어, 분꽃나무 열매는 달고 쓰며 삼충인 요충과 적충과 장충을 제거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꽃나무의, 어, 부작용과, 어, 사용량. 어, 분꽃나무는 지나치게 많은 양을 복용하면 메스꺼움과 구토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어, 먹는, 어, 방법은 말린 나무 껍질을, 어, 한 번에 오, 영 점 오에서 일 그램 정도를, 어, 달여서, 어, 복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의 분꽃나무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